사람들이 보는 사람마다 다 살 빠졌냐고, 언니 어디 아파? 물어보는 사람도 있고, 이제 얼굴 밑에가 좀 딱 올라가니까 얼굴이 작업해서 사람들이 다 효과 봤다고 좋아하더라고요.
성형외과를 꼭 선택하신 이유가
많죠. 여기 압구정동에 뭐 하나씩은 다 있는데요. 제 친구가 여기서 한번 이거 주름 피고 하는 걸 했대는데 거상 수술 했는데 아프지도 않고 아주 잘 돼가지고 그걸 보고 또 연줄연줄 오게 됐어요.
틀리거나 걱정되는 부분이
글쎄요, 이렇게 좀 이렇게 주름 이렇게 된 게 생각한 것처럼 이렇게 잘 펴질까 그것도 좀 걱정이고요. 수술 후에 너무 아프지 않을까 걱정스러운데요.
꼭 하고 싶으신 게 있으신가요?
여행도 좀 다니고 싶고요. 자신 있게 좀 사진도 좀 찍고 싶고 친구들을 많이 만나고 싶은데요. <laughs>
상담 진행해 드릴게요. 고민이신 부위가
좀 나이 먹으니까 자꾸 골이 좀 깊게 되면서 처지고 목 밑에도 이렇게 세로주름으로 이렇게 생기고, 제가 좀 얼굴이 동그랗잖아요.
네.
<laughs> 그래서 여기를 좀 이렇게 좀 좁아배게 하려고 보톡스도 몇 번 맞고 그랬거든요.
<laughs> 네. 네네.
근데 <laughs> 별로 큰 효과도 못 보겠고, 여기를 조금만 좀 이렇게 좀 당겨주면 좀 얼굴 여기 밑에는 좀 날씬해지고 <laughs> 이 주름도 좀 없어지지 않을까 싶어서.
효과 못 보셨어요. 네네. <laughs> 갸름해지고. 네네네.
<laughs> 친구들도 보면 많이 좋아졌더라고요. <laughs> 남들도 하는데 나도 좀 한번 해보자. <laughs>
거울 들어보시고 처짐이 생기면, 그죠? 이런 이렇게 꺼지고 인디안 주름 여기 생기고 있고 여기도 많이 꺼졌다, 그죠? 팔자가 이렇게 생기면서 입꼬리까지 내려오잖아요. 리프팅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가 수술 전이고 이렇게 수술 후로 싹 변하는 거예요. 피부도 많이 좋아지시죠? 모공도 좋아지고 딱 이렇게 됩니다.
그럼 선생님 혹시 너무 또 턱이 이렇게 좀 짧아 보이진 않을까요?
턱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어요.
아, 그래요?
제가 어떻게 당기냐면은요, 수술하게 되면은 이 수술에서 중요한 거는 요 안에가 안 변해야 돼요. 코가 이렇게 당겨지면 안 되잖아, 그죠? 또 입도 이렇게 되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하려고 그러면 그거를 딱 기준으로 당기는 거예요. 요 안에는 안 변해요. 변하면 안 되고.
나이 먹으니까 자꾸 땀구멍도 넓어져.
넓어지지. 왜 넓어지냐면 땅구멍 자체가 커지는 게 아니고 이게 탄력이 떨어지면서 이렇게 처지면은 땅구멍이 이렇게 오그라들면서 깊어 보이는 거예요.
네. 엄청 아프다고들 그러던데요.
안 아파요. 제가 거짓말하는 게 아니고 수술하고 진통제가 필요 없을 정도로 안 아파요. 거의 안 부실 거예요.
정말 이거 아프지만 않으면 제 이틀을 앉아서 잤댔는데요.
안 아파요. 이게 아니에요. 그렇게 하셔도 안 되고 <laughs> 그럴 필요도 없고 절대 안 아픕니다.
<laughs> 네, 그래요? 네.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네.
네.
예뻐져 갖고 돌아올게요. <laughs>
느낌이 어떠신지.
수술 전에 엄청 걱정했거든요. 엄청 사람들이 다 아프다 그래서 엄청 걱정했거든요. 근데 지금 전혀 모르겠어요. 하나도 안 아프고 조금 이제 좀 부어서 그윽하긴 해도 전혀 아픈 건 없네요.
여태까지 어떻게 지내셨는지,
한 뭐 일주일 정도는 조금 아팠지만요. 그 뒤로 그냥 뭐 머리도 감고 일상생활처럼 그냥 다 했어요.
불편했던 점이,
아무래도 그 압박붕대를 하고 있어야 되니까 바깥에 조금 나가기 불편했고, 머리 감고 이럴 때 물 달까봐 조금 조심하느라고 불편했어요.
거꾸로 좋았던 점,
얼굴이 작아졌으니까 사람들이 보는 사람마다 다 살 빠졌냐고, 언니 어디 아파? 물어보는 사람도 있고, 이제 얼굴 밑에가 좀 딱 올라가니까 얼굴이 작업해서 사람들이 다 효과 봤다고 좋아하더라고요.
어떻게 어떻게 달라졌는지 좀.
제가 얼굴이 좀 동그란 형이거든요. 그리고 밑에 턱이 조금 이제 늘어지고 이랬었는데, 그게 이제 거기가 다 이제 좁아졌으니까 얼굴이 약간 갸름해 뺀다 그래야 될까?
혹시 뭐 지금 멍이나 붓기가 좀 있으신 것 같고, 혹시 뭐 관리하신 게 따로 있으세요?
아니요, 전혀 없어요. 따로 관리한 거는 없고요. 가끔 병원에 왔을 때 그 뭐 레이저, 붓기 레이저라고 뭐 부기도 가라앉고 뭐 그거 쏜 것밖에 없어요. 특별히 집에서 뭐 별도로 한 거는 없고요.
받아야겠다 결심하게 된 거.
목도 좀 축 늘어지고 목에 주름도 많았고 얼굴 좀 갸름하게 해보려고 보톡스도 몇 번은 맞아봤는데 별 효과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 거상술 하고 나니까 확실히 지금 거울을 봐도 제가 좀 만족해요.
꿀팁이 있으시면.
저는 부천에서 이 거상술 한 동생들을 많이 봤는데 너무 아프고 이건 도저히 못할 수술이라고까지 얘기 들었는데 이 병원에서 했는데 너무 안 아픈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그렇게 이 정도로 안 아플 줄은 저도 상상 못했거든요. 제 친구도 소개를 할 정도로 이제 더 나이 먹기 전에 한 번은 꼭 권할 만한 수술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정말 너무 안 아프고 하고 나니까 너무 만족스럽다는 거.